어흥 호랑이 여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최미선입니다. 오늘의 여행 이야기는요, 너무 못생겨서 출세한 궁녀입니다. 그 여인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에 있는 영휘원과 숭인원입니다. 조선시대 왕족 무덤은 신분에 따라 호칭이 다른데요. 왕과 왕비 무덤은 능이라고 하고, 왕세자 부부와 왕세손, 왕을 낳은 후궁 무덤은 원, 그 외의 왕족 무덤은 그냥 묘라고 한답니다. 원이란 명칭이 붙었듯이 영휘원에 묻힌 이는 고종의 후궁이자 조선의 마지막 황태자였던 영친왕의 생모인 순원 황귀비고요. 숭인원은 영친왕의 장남이 묻힌 곳이랍니다. 그럼 너무 못생긴 덕분에 출세해서 이곳에 묻힌 순원 황귀비는 대체 어떤 여인일까요? 자, 명성황후가 등장하는 사극마다 어김없이 나오는 여인이 바로 엄상궁인데요. 그 엄상궁이 바로 순원 황귀비랍니다. 천팔백오십사 년생인 엄상궁이 궁궐에 들어온 건 여덟 살 때인 천팔백육십일 년인데요. 엄상궁보다 세 살 많은 명성황후가 왕비로 뽑혀서 경복궁에 들어온 게 천팔백육십육 년이니 궁중생활로 치면 엄상궁이 오 년 선배랍니다. 집안이 가난해서 어린 나이에 궁궐에 들어와 허드렛 일을 하면서 궁녀 생활을 시작한 엄씨는 결국 상궁이 됐는데요. 상궁은 궁녀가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직위로 나인이 된 후 최소한 궁녀 생활 십오 년은 지나야 딸 수 있었답니다. 그런 엄상궁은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당시 명성황후가 충주로 피신해 있는 동안 고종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폈는데요. 그 공을 인정받아서 두 달쯤 후에 돌아온 명성황후의 비서실장격인 지밀상궁이 되었답니다. 지밀은 지극히 은밀한 곳이라는 의미로 왕과 왕비 처소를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임오군란은 당시 신식부대인 별기군과 엄청 차별받으면서 형편없는 대우를 받던 구식군인들이 들고 일어난 건데요. 당시 구식군인들 월급을 가로채고 부정부패만 일삼던 이들이 바로 친척 여동생인 명성황후를 등에 업은 민씨 일가였기에 명성황후가 자신도 온전치 못할 거란 생각에 부랴부랴 충주로 도망간 겁니다. 어쨌든 엄상궁이 명성황후 지밀상궁으로 총애를 받은 건 일을 똑부러지게 잘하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못생긴 궁녀로 소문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조선 궁녀들의 가장 큰 소원은 뭘까요? 바로 왕과 하룻밤을 보내는 승은을 입는 거랍니다. 그러자면 일단 왕의 눈에 띄어야 하는데요. 수백 명이 넘는 궁녀들 중에 단 한 번이라도 왕의 눈길을 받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랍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궁녀들은 평생 결혼도 못하고 그냥 무늬만 왕의 여인으로 살아야 하지만 어쩌다 왕의 승은을 입어 온전한 왕의 여인이 되면 초고속 승진으로 신분이 달라지고 행여 왕자님이라도 쑥 나오면 그야말로 로또 당첨 저리 가라 할 만큼 인생 역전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독점력과 질투심이 강했던 명성황후는 궁녀들이 고종 눈에 띄는 걸 엄청 싫어했다는데요. 명성황후 초소는 고종이 언제든지 오가는 곳이다 보니 얼굴 좀 반반한 궁녀들은 아예 뽑지 않았고, 특히 명성황후 눈에 엄상궁은 그럴 염려가 전혀 없는 여인이자 다른 궁녀들까지 알아서 차단해주는 든든한 신복이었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아침 그 엄상궁이 고종의 방에서 치마를 뒤집어 입고 나온 겁니다. 그 모습을 본 궁궐 사람들이 눈이 동그래져서 자신들의 눈을 의심하면서 엄청 놀랐다는데요. 아니, 엄상궁이 치마 좀 뒤집어 입고 나온 게 뭐 그리 대수라고 다들 그렇게 놀랐을까요? 사실 궁녀가 왕의 처소에서 치마를 뒤집어 입고 나오는 건 승은을 입었다는 걸 알리는 것으로 다들 봤쥬? 나 이런 여자야 자랑하는 관례였답니다. 그 사실을 전해들은 명성황후도 에이 설마 했지만 임금님과의 하룻밤이 사실로 확인되자 찰떡같이 믿은 네가 감히 내 뒤통수를 쳐? 배신감에 치를 떨면서 처단하려 했답니다. 하지만 고종이 말리는 바람에 간신히 죽음을 면한 엄상궁은 궁궐 밖으로 쫓겨났는데요. 이게 천팔백팔십오 년에 벌어진 일로 당시 고종이 서른네 살, 엄상궁은 서른두 살 때였습니다. 그런 엄상궁이 궁궐로 다시 돌아온 건 십 년 뒤인 천팔백구십오 년인데요. 경복궁 안주인이던 명성황후가 일본인들에게 무참히 살해된 지 불과 오 일 만이랍니다. 아니, 나라의 국모가 죽어서 어수선한 상황에서 고종은 옛 여인을 왜 불러들인 걸까요? 을미사변 이후에 일본과 친일파들이 판을 치면서 사실상 경복궁에 감금된 고종은 자신도 언제 암살될지 모를 불안감 때문에 밥상에 손도 대지 못할 정도였답니다. 그런 곳에서 믿고 의지할 사람이 필요했던 고종에게 떠오른 이가 바로 엄상궁이었던 겁니다. 그로부터 한 달 보름 후쯤 고종이 경복궁 탈출을 시도하다 배신자 때문에 실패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이른바 춘생문 사건으로 일컫는 궁궐 탈출 실패 후에 일본은 고종을 스물네 시간 감시했답니다. 그런 와중에 엄상궁이 뇌물을 받으러 다닌다는 소문이 솔솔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아닌 게 아니라 엄상궁은 궁녀와 함께 시도 때도 없이 가마를 타고 궁궐 밖으로 나가면서 그때마다 문지기들에게 용돈을 두둑하게 안겨줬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가마를 샅샅이 뒤지던 문지기들도 엄상궁이 주는 돈맛에 엄상궁의 외출을 은근 기다렸고 두 대의 가마가 나오면 엄상궁인 줄 알고 무사 통과시켰다네요. 그러다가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십일일 새벽, 나들이를 하기엔 좀 이른 시간이지만 여느 때처럼 문지기에게 돈을 주고 경복궁을 나온 엄상궁 가마는 돌아오지 않았는데요. 아이고야, 엄상궁이 사라진 겁니다. 그날 깜쪽같이 사라진 이들은 또 있었는데요. 바로 고종과 당시 세자였던 순종입니다. 뇌물 소문을 퍼뜨리면서 엄상궁이 빈번하게 궁을 들락거린 건 이 탈출을 위한 밑밥을 깐 것이었는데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일본 측이 발칵 뒤집혔지만 이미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도착한 후였답니다. 한 나라의 왕과 왕세자가 일본 소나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몰래 피신한 건 사실 가슴 아픈 일이자 수치인 대사건입니다. 어쨌든 가마꾼들조차 그 안에 궁녀로 변장한 왕과 왕세자가 있는 줄 모를 만큼 치밀했던 탈출작전은 머리도 좋고 배짱도 두둑했던 엄상궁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답니다. 러시아 공사관에서 고종을 모시던 엄상궁은 또 왕의 승은을 입어 임신까지 했는데요. 일 년 후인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과 함께 경복궁이 아닌 덕수궁으로 돌아온 엄상궁이 마흔네 살에 출산한 아들이 바로 영친왕입니다. 이로 인해 고종의 정식 후궁이 된 엄상궁은 천구백삼 년에 황귀비로 승격되면서 사실상 궁궐 안주인이 됐는데요. 고종은 엄상궁을 명성황후 빈자리인 황후로 앉히려 했지만 일부 대신들이 미천한 출신인 엄씨의 황후 책봉은 왕실 위신을 떨어뜨린다는 이유로 기를 쓰고 반대해서 무산됐답니다. 고종에겐 구남 사녀가 있었는데요. 대부분 어릴 때에 죽고 이 당시엔 명성황후가 낳은 둘째 아들 순종, 명성황후가 쫓아낸 후궁이 낳은 여섯째 아들 의친왕, 황귀비가 낳은 일곱째 아들 영친왕 뿐이었고요. 덕혜옹주는 황귀비가 죽은 이후에 태어난 늦둥이 막내딸이랍니다. 황귀비는 비록 황후가 되진 못했지만 천구백칠 년에 고종이 일제에 의해 강제 퇴위당하고 순종이 즉위할 당시 자식이 없는 순종을 이어서 자기 아들이 황태자가 됐으니 뿌듯했겠지만 그 기쁨도 잠시뿐이었답니다.
조선 통감이었던 이토 히로부미가 열한 살짜리 황태자를 일본으로 홀라당 데려간 건데요. 명분은 유학이었지만 사실상 인질이었답니다. 아들과의 생리별로 마음고생이 심했던 황귀비는 한일합병 이듬해인 천구백십일 년 여름 쉰여덟 살에 갑자기 죽었는데요. 일제가 발표한 사인은 장티푸스지만 화병으로 죽었다는 의견도 있답니다. 그 화병의 원인이 일본에서 보낸 동영상이었다는데요. 군사훈련 중에 주먹밥을 꾸역꾸역 먹는 아들 모습에 충격받아서 시름시름 앓다가 며칠 만에 죽었기 때문이랍니다. 오매불망 기다리던 아들은 엄마가 죽은 뒤에야 돌아왔지만 일제가 장티푸스 전염을 핑계로 접근을 막아서 황귀비는 죽어서도 아들 얼굴을 대하지 못했답니다. 엄마 얼굴도 못 보고 장례식을 치른 지 삼 일 만에 일제의 독촉으로 다시 일본으로 돌아간 영친왕은 천구백이십 년에 일본의 압력으로 일본 왕실 여성인 마사코와 결혼했는데요. 일본이 마사코를 영친왕의 아내로 낙점한 건 불임녀라는 은밀한 진단이 있었기 때문이라네요. 그런데 천구백이십일 년에 아들이 태어나서 순종에게 인사하기 위해 영친왕 부부가 이듬해 봄에 생후 팔 개월 된 아기를 데리고 귀국했는데요. 하지만 일본으로 돌아가기 하루 전날 아이고야, 아기가 갑자기 죽은 겁니다. 배앓이로 죽었다고 발표됐지만 일본이 조선 왕가의 핏줄을 끊기 위해 독살했다는 설도 있답니다. 배앓이든 독살이든 구 개월은 너무나 짧은 인생이기에 이를 가슴 아프게 여긴 순종이 장례를 치른 후 할머니 옆에 묻어준 겁니다. 을미사변 이후 고종의 마지막 여인으로 힘이 되어준 엄씨는 사망 후에 순원이란 시호가 내려져 순원 황귀비가 된 건데요. 세상을 보는 안목도 높았던 엄씨는 여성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천구백육 년에 자기 돈으로 진명여학교와 명신여학교를 설립해서 궁녀들까지 학교에 보냈다는데요. 진명여학교는 오늘날의 진명여고, 명신여학교는 숙명여대랍니다. 영휘원과 숭인원은 아담한 공원 같은 분위기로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곳인데요. 아들을 그리워하며 죽은 엄마가 잠든 영휘원을 보는 마음도 짠하지만 세상에 태어나서 말 한마디 못해보고 생일 한번 맞아보지 못하고 구 개월 만에 죽은 아기가 묻힌 숭인원에 더 눈길이 갔답니다. 살아생전 얼굴을 못 본 할머니와 손자가 함께한 무덤 사이엔 오래되어서 말라 죽은 나무가 있는데요. 왠지 몰락한 대한제국의 아픔을 말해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서글펐답니다. 오늘 얘기 끝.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호랑이가 부탁해요.